어느 날 한 노인이 부처님께 찾아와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이제 팔십이 넘었습니다. 자식들은 모두 멀리 떠났고 아내는 먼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매일 혼자 밥을 먹고 혼자 잠들고 혼자 깨어납니다. 이 외로움이 너무 괴로워 죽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시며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그대는 지금까지 정말 혼자였던 적이 있었는가? 아내가 있을 때도 자식들이 있을 때도 그대의 마음 깊은 곳은 늘 홀로 있지 않았는가? 나이가 들수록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왜 이렇게 외로울까? 가족이 있어도 친구가 있어도 늘 마음 한편이 허전하다. 나 혼자 남겨질까 봐 두렵다. 우리 사회에서는 혼자 있는 사람을 두고 외로운 사람, 불쌍한 사람이라고 말하곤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다르게 말씀하셨습니다. 삶은 본래 고독한 것이라고. 그 고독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지혜롭게 받아들이라고 하셨습니다. 옛날 인도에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깊은 숲속에서 혼자 수행하며 살았습니다. 어느 날 마을 사람들이 그를 찾아와 물었습니다. 스님, 이렇게 혼자 사시면 외롭지 않으십니까? 수행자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나는 결코 혼자가 아니다. 새들이 나와 함께 노래하고 바람이 나와 함께 숨쉬고 달빛이 나와 함께 잠들지 않는가. 그런데 마을에서 사는 그대들은 수백 명과 함께 살면서도 왜 그리 외로워하는가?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누구도 대신 태어나 주지 않고 누구도 대신 늙어주지 않으며 누구도 대신 죽어주지 않는다. 우리는 태어날 때도 혼자 태어나고 죽을 때도 홀로 가는 길을 걸어갑니다. 그 사이의 여정 속에서 부모, 배우자, 자식, 친구를 만나지만 결국 마지막 문턱은 홀로 넘어야 합니다. 젊을 때는 이 사실을 잊고 삽니다. 늘 누군가 곁에 있을 거라 믿고 살지요. 그러나 나이가 들면 알게 됩니다. 아무리 사랑하는 가족이 있어도 병실 침대에 누워 고통을 겪는 건 결국 내 몸이고 숨을 거두는 순간도 내 몫이라는 것을.
옛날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수많은 하인과 가족들에게 둘러싸여 살았습니다. 어느 날 그가 중병에 걸려 죽음의 문턱에 다다랐을 때 그는 절규했습니다. 내 재산을 반을 줄 테니 누군가 나 대신 죽어다오. 그러나 아무도 그를 대신할 수 없었습니다. 가장 사랑하는 아내도, 가장 효성스러운 아들도, 가장 충성스러운 하인도 그 길은 대신 걸어갈 수 없었습니다. 이것이 두려운 진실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삶의 본질입니다. 삶이 고독하다는 걸 인정하는 순간 오히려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아, 원래 그런 거구나. 많은 분들이 외로움과 고독을 같은 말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둘은 전혀 다릅니다. 외로움은 원치 않는데 혼자가 된 상태, 그래서 괴롭습니다. 고독은 내가 선택한 혼자의 시간, 그래서 오히려 평화롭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숲속에서 홀로 명상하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고독 속에서만 들을 수 있는 내 마음의 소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난다 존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왜 저희는 혼자 수행해야 합니까? 함께 수행하면 서로 도울 수 있지 않겠습니까? 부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아난다야, 물이 고요할 때 달그림자가 맑게 비치는 것처럼 마음이 고요할 때만 진리를 올바로 볼 수 있다. 여러 사람이 함께 있으면 마음은 항상 흔들린다. 말소리에, 움직임에, 다른 사람의 감정에 마음이 끌려다니게 된다. 그러나 홀로 있을 때는 마음이 거울처럼 맑아져서 내 안의 진실을 볼 수 있다. 실제로 부처님께서도 깨달음을 얻으신 것은 보리수 아래에서 홀로 명상하실 때였습니다. 그 순간 모든 번뇌와 두려움을 벗어나 진정한 자유를 얻으셨습니다. 우리는 혼자 밥을 먹을 때 흔히 쓸쓸하다고 느낍니다. 그러나 그 시간을 나와의 대화로 삼는다면 오히려 가장 충만한 시간이 됩니다. 고독을 긍정으로 바꾸는 순간 외로움은 지혜로 바뀝니다. 옛날 한 스님이 산속에서 혼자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산적들이 나타나서 말했습니다. 스님, 이 험한 산에서 혼자 살면 무섭지 않습니까?
스님이 대답했습니다. 무서울 것이 무엇인가? 죽음이 무서운가? 그러나 죽음은 언젠가 누구에게나 오는 것 아닌가? 외로움이 무서운가? 그러나 나는 부처님과 함께 있고 진리와 함께 있는데 어찌 외롭겠는가? 산적들이 물었습니다. 그럼 스님은 정말 두려운 것이 없습니까? 스님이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단 하나 두려운 것이 있다면 깨달음을 얻지 못하고 죽는 것이다. 그 외에는 모든 것이 다 괜찮다. 산적들은 스님의 평온한 모습을 보고 감동하여 모두 불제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는 늘 행복해야 한다는 강박 속에 삽니다. 광고는 말합니다. 이걸 사면 행복해진다고. 사람들은 말합니다. 결혼하면, 돈을 벌면, 집을 사면 행복해진다고. 하지만 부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삶은 고이다. 괴로움이 정상 상태이고 행복은 잠깐 스쳐가는 손님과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손님을 붙잡으려고 애쓰다가 오히려 불행해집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왜 늘 불행합니까? 다른 사람들은 모두 행복해 보이는데 저만 괴로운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그대가 보는 다른 사람들의 행복은 진짜 행복인가? 마치 한여름 뜨거운 사막에서 보는 신기루와 같다. 멀리서 보면 시원한 오아시스 같지만 가까이 가면 아무것도 없다. 모든 행복 뒤에는 괴로움이 숨어 있다. 부자는 재산을 잃을까 두려워하고 권력자는 권력을 빼앗길까 두려워한다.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 자는 그 사람을 잃을까 두려워한다. 행복이라고 여기는 모든 것이 실은 다른 괴로움의 씨앗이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제자가 물었습니다. 괴로움을 받아들여라. 괴로움이 삶의 기본값임을 인정하면 작은 기쁨에도 진정으로 감사할 수 있다. 마치 사막에서 한 모금의 물이 꿀보다 달콤한 것처럼. 왜 나는 행복하지 않을까? 라는 집착을 놓아버리면 지금 이대로도 괜찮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마치 하늘에 구름이 드리워져 있어도 그 뒤에 태양이 늘 빛나고 있음을 깨닫는 것과 같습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늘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고 싶어 합니다. 혼자 있으면 불안하고 누군가 저를 좋아하지 않으면 밤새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어떻게 하면 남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저 높은 산을 보아라. 산은 누가 올라오든 안 올라오든 그 자리에서 묵묵히 서 있다. 사람들이 아름답다고 칭찬해도 우쭐해하지 않고 험하다고 욕해도 주눅들지 않는다. 비바람이 몰아쳐도 눈보라가 휘몰아쳐도 자신의 자리를 지킨다. 왜냐하면 산은 자신의 본성에 충실하기 때문이다. 사람도 마찬가지다. 남의 인정을 받기 위해 사는 것은 마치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와 같다. 바람이 불면 이리저리 휘청거리고 바람이 멈추면 또 다른 바람을 기다린다. 그러나 자신의 본성을 아는 사람은 큰 나무와 같다. 바람이 불어도 뿌리가 깊어 흔들리지 않는다. 그러면서 부처님께서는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옛날 한 화가가 있었다. 그는 그림을 그릴 때마다 사람들의 반응을 살폈다. 사람들이 좋아하면 기뻐했고 좋아하지 않으면 낙심했다. 그래서 점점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그림만 그리게 되었다. 그런데 어느 날 그가 깊은 산속에서 길을 잃었다. 며칠 동안 헤매다가 작은 오두막을 발견했다. 그곳에는 아무도 보지 않을 그림들이 벽에 가득 걸려 있었다. 그런데 그 그림들은 그가 지금까지 본 것 중 가장 아름다웠다. 오두막 주인인 늙은 화가에게 물었다. 이렇게 아름다운 그림을 왜 세상에 내놓지 않습니까? 늙은 화가가 답했다. 나는 그림 자체를 사랑한다. 남의 인정은 필요 없다. 그래서 내 그림이 진정으로 아름다운 것이다. 부처님께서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진정한 홀로서기는 남의 인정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떻게 살고 싶은지를 스스로 아는 것이다. 부처님께서는 홀로서기의 지혜를 일상에서 실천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첫째는 고요한 성찰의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매일 새벽 아무도 깨어있지 않을 때 홀로 앉으셨습니다. 그 시간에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셨습니다. 오늘 내 마음에는 어떤 감정이 있는가? 무엇이 나를 괴롭게 하는가?
무엇이 나를 기쁘게 하는가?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지며 자신을 깊이 이해하려 노력하셨습니다. 여러분도 하루에 십 분만이라도 조용한 곳에 앉아서 자신과 대화해 보십시오. 아무도 듣지 않는 진솔한 대화를 나누면 점점 자신이 누구인지 명확해집니다. 둘째는 작은 결정들을 혼자 내리는 연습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늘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셨습니다. 오늘은 어느 마을로 갈까? 누구를 만날까? 어떤 법문을 할까? 이런 선택들을 다른 사람의 의견에 휘둘리지 않고 내면의 지혜로 결정하셨습니다. 우리도 작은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무엇을 입을까? 어떤 책을 읽을까? 어떤 음식을 먹을까? 이런 사소한 결정들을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고 스스로 내려보십시오. 이 연습이 쌓이면 큰 결정도 혼자 내릴 수 있게 됩니다. 셋째는 혼자서도 충분히 즐거운 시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홀로 자연 속을 거니시며 깊은 기쁨을 느끼셨습니다. 새 소리를 듣고 꽃향기를 맡고 바람을 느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하셨습니다. 여러분도 혼자만의 소소한 즐거움을 찾아보십시오. 차 한 잔을 천천히 음미하는 시간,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 시간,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기는 시간. 이런 순간들이 쌓이면 누군가 곁에 없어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진정한 독립심을 기를 수 있습니다. 옛날 한 승려가 있었습니다. 그는 늘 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법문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존경했고 그 역시 그런 인기에 만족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사람들이 하나둘 떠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젊은 스님들이 나타나자 신도들의 관심이 그쪽으로 향했습니다. 결국 그는 아무도 찾지 않는 늙은 승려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억울하고 외로웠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홀로 앉아 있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법을 전한 것일까? 아니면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싶어 한 것일까?
그때부터 그는 진정한 수행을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듣지 않아도 자신을 위해 경전을 읽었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아도 계율을 지켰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자비를 실천했습니다. 몇 년 후 그의 마음은 이전보다 훨씬 평화로워졌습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그런 그에게 다시 사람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그의 인기가 아니라 그의 진실한 마음에 끌려서 말입니다. 사람과의 관계는 큰 기쁨을 주지만 동시에 많은 괴로움도 가져옵니다. 사랑하는 이에게 집착할 때 떠나가면 큰 고통을 겪습니다. 재산에 집착할 때 잃으면 괴로움이 찾아옵니다. 고독은 이 집착을 내려놓는 연습의 장입니다. 옛날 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그녀에게는 하나뿐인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이 그녀의 전부였습니다. 아들이 어릴 때는 병들까봐 걱정했고 자라서는 공부를 못할까봐 걱정했습니다. 결혼하고 나서는 며느리와 사이가 나쁠까 봐 걱정했고 손자가 태어나고 나서는 손자가 자신을 좋아하지 않을까봐 걱정했습니다. 그녀의 삶은 온통 걱정뿐이었습니다. 아들이 자주 오지 않으면 서운했고 너무 자주 오면 며느리가 싫어할까봐 불안했습니다. 명절 때 다른 집 자식들과 비교하며 속상해했고 아들이 승진하지 못하면 밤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그녀가 부처님께 찾아와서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아들을 너무 사랑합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괴로울까요? 사랑하면 행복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아들을 사랑하는가, 아니면 아들에게 집착하는가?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의 행복을 바라는 것이고, 집착은 상대방을 내 뜻대로 하려는 것이다. 어머니가 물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아들을 놓아주어라. 그가 자신의 길을 가도록 두어라. 그럴 때 그대도 자유로워지고 아들도 진정으로 그대를 사랑하게 될 것이다. 처음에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점차 아들에 대한 기대를 내려놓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이 오지 않아도 서운해하지 않았고 아들의 선택을 존중했습니다. 자신만의 시간을 갖기 시작했고 자신만의 취미를 찾았습니다. 신기하게도 그때부터 아들이 더 자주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어머니를 만나는 것이 부담스러웠는데 이제는 편안해졌던 것입니다. 어머니가 자신을 붙잡으려 하지 않으니 오히려 더 가까이 오고 싶어졌습니다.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집착은 사랑이 아니라 소유욕이었구나. 진정한 사랑은 자유를 주는 것이구나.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손을 꽉 쥐면 모래는 새어나가지만 손을 펼치면 모래는 그 자리에 머문다. 사람도 마찬가지다. 붙잡으려 하면 떠나가지만 자유를 주면 곁에 머물고 싶어 한다. 고독 속에서 집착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더 이상 세상에 끌려다니지 않고 자유롭게 살아갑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아내를 너무 사랑합니다. 그런데 언젠가 그녀가 늙고 병들고 죽을 것을 생각하면 미리 괴로워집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답하셨습니다. 사랑하되 집착하지 마라. 꽃을 사랑한다고 해서 꽃을 꺾어 주머니에 넣어두면 꽃은 시들어 죽는다. 꽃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그 자리에서 아름답게 피도록 두어야 한다. 사람도 마찬가지다. 그녀를 사랑한다면 그녀가 자유롭게 살도록 두어라. 그럴 때 그녀도 진정으로 너를 사랑할 것이다. 이것이 바로 고독 속에서 배우는 지혜입니다. 혼자 설출할 때, 함께할 때도 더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 젊을 때는 배우자와 아이들이 삶의 중심이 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자식들은 독립하고 배우자마저 먼저 떠날 수도 있습니다. 옛날 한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평생 가족을 위해서만 살아왔습니다. 남편을 뒷바라지하고 자식들을 키우고 손자들을 돌보는 것이 그녀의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먼저 세상을 떠나고 자식들은 모두 독립해서 멀리 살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혼자가 된 그녀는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몰랐습니다. 내 인생이 뭐였지? 나는 누구지? 그때 한 스님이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할머니, 이제 진정한 자신의 삶을 시작하십시오. 지금까지는 다른 사람을 위한 삶이었다면 이제는 온전히 자신을 위한 시간입니다. 처음에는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러나 점차 혼자 있는 시간이 소중해졌습니다.
아무도 간섭하지 않는 자유, 아무에게도 맞추지 않아도 되는 편안함. 혼자 차를 마시고 혼자 책을 읽고 혼자 산책하는 시간들이 오히려 평생에서 가장 평화로운 시간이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자식들에게 의존적이고 요구가 많았는데 이제는 만나면 서로가 편안했습니다. 할머니가 홀로 설 줄 알게 되자 가족 관계도 더 건강해진 것입니다. 그래서 시니어에게 홀로 서기는 피할 수 없는 과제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버려짐이 아니라 지혜로운 준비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의지할 것들이 하나씩 떠나간다. 건강도, 재산도, 사람도 영원하지 않다. 그러나 이것을 슬퍼할 일이 아니라 감사할 일이다. 왜냐하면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진정으로 영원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기 때문이다. 진정으로 영원한 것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안에 있는 것이다. 자비심, 지혜, 평온함. 이것들은 늙어도 줄어들지 않고 죽어서도 사라지지 않는다. 홀로 설 줄 아는 사람은 오히려 관계 속에서도 더 자유롭고 따뜻합니다. 상대방에게 기대지 않고 함께하는 순간을 감사히 누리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한 젊은 부부가 노인을 찾아와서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어떻게 하면 평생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습니까? 노인이 답했습니다. 서로 너무 가까이 붙어 있지 마라. 두 손가락을 딱 붙여놓으면 아프지만 적당한 거리를 두면 편안하다. 부부도 마찬가지다. 각자 혼자 설 수 있어야 함께 있을 때도 편안하다. 그리고 상대방이 내 소유라고 생각하지 마라. 상대방도 하나의 완전한 존재다. 내가 상대방을 완성시켜야 한다고 생각하거나 상대방이 나를 완성시켜야 한다고 생각하면 둘 다 괴로워진다. 젊은 부부가 물었습니다. 그럼 사랑은 어떻게 표현해야 합니까? 노인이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집착이 아니라 자유를 주는 것이다. 상대방이 나 없이도 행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다. 그럴 때 상대방도 진심으로 나와 함께 있고 싶어 한다. 홀로 설 수 있는 사람만이 함께할 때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다.
이것이 나이가 들어서도 평화를 지키는 비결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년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이제 늙었다. 몸은 낡은 수레와 같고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다. 그러나 마음만큼은 젊을 때보다 더 자유롭고 평화롭다. 왜냐하면 이제 아무것도 붙잡으려 하지 않기 때문이다. 젊을 때는 많은 것을 얻으려 했다. 명예도, 재물도, 사랑도, 건강도. 그러나 이제는 아무것도 얻으려 하지 않는다. 대신 이미 가진 것에 감사한다. 숨 쉴 수 있음에, 걸을 수 있음에, 생각할 수 있음에 감사한다. 이것이 나이가 들어서 얻는 최고의 선물이다. 욕심을 내려놓고 감사함을 얻는 것. 이것을 깨달은 사람은 홀로 있어도 외롭지 않고 함께 있어도 구속받지 않는다. 한 제자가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럼 나이가 든다는 것이 축복인가요? 부처님께서 답하셨습니다. 나이 자체가 축복은 아니다. 그러나 나이를 통해 깨달음을 얻는다면 그것은 큰 축복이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서 더 고집스러워지고 더 욕심이 많아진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나이가 들면서 더 너그러워지고 더 자유로워진다. 어떤 사람이 지혜롭게 나이를 먹는가? 바로 홀로 서기를 연습한 사람이다. 젊을 때부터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고 내 안의 평화를 찾는 사람이다. 삶은 누구도 대신해주지 못하는 고독의 길입니다. 하지만 이 고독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고독 속에서 우리는 가장 진실한 자신을 만날 수 있습니다. 외로움은 괴로움이지만 고독은 선택할 수 있는 지혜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나와의 대화 시간으로, 성찰의 시간으로, 감사의 시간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행복을 강박으로 삼지 마십시오. 괴로움이 삶의 본질임을 받아들이면 작은 기쁨에도 진정으로 감사할 수 있습니다. 자등명, 법등명. 내 안에서 등불을 찾고 진리를 등불 삼아 홀로 설 수 있어야 합니다. 호흡을 관찰하고 감사를 기록하고 고요히 걸으면서 내면의 평화를 기르십시오. 고독은 집착을 내려놓고 자유를 얻는 기회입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재물에 대해서도, 심지어 자신의 생명에 대해서도 집착하지 않을 때 진정한 자유가 옵니다. 시니어에게 홀로 서기는 두려운 일이 아니라 오히려 삶을 풍요롭게 하는 마지막 공부입니다. 홀로 설 줄 아는 사람은 관계도 더 자유롭고 따뜻하게 맺을 수 있습니다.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듯이 우리 삶도 종착점을 향해 흘러간다. 그 길 위에서 만나는 모든 것들, 기쁨도, 슬픔도, 만남도, 이별도 모두 일시적인 풍경이다. 그러나 그 풍경을 바라보는 나, 그 길을 걸어가는 나는 늘 변하지 않는다. 그 변하지 않는 나를 발견하는 것, 그것이 홀로서기의 진정한 의미이다. 여러분, 외롭다고 느껴질 때마다 이렇게 마음속으로 다짐해 보십시오. 이 고독은 나를 괴롭히는 벌이 아니라 나를 자유롭게 하는 선물이다. 나는 혼자가 아니다. 부처님의 가르침과 함께 있고 진리와 함께 있다. 이 순간, 이 호흡, 이 마음이 온전히 내 것이다. 그러면 고독이 두려움에서 지혜로, 외로움에서 평화로 바뀌는 순간을 경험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부처님의 지혜가 여러분의 마음의 등불이 되어 고독을 평화로 바꾸시기를 기원합니다. 나무 관세음보살.